안녕하세요. 과학을 쉽게 푸는 채널입니다. 혹시 우리 몸에서 뼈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뼈 형성의 중심에는 골아세포, 즉 오에스티이오비엘에이에스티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골아세포가 어떻게 분화하고 이 과정에 어떤 유전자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최근 주목받고 있는 단백질 피에이치에프 이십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 골아세포와 알유엔엑스이란 무엇인가? 우리 몸은 평생 뼈를 만들고 다시 흡수하는 리모델링 리마덜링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새롭게 뼈를 만드는 세포가 바로 골아세포입니다. 그런데 이 골아세포가 되기 위해선 세포 내의 중요한 전사인자인 알유엔엑스이라는 단백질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알유엔엑스이는 뼈 형성과 관련된 유전자들의 스위치를 켜주는 핵심적인 조절자예요. 하지만 알유엔엑스이가 단독으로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최근 연구들은 알유엔엑스이의 발현과 기능을 조절하는 여러 단백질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피에이치에프 이십입니다. 이. 피에이치에프 이십이란? 피에이치에프 이십은 이전까지는 암 연구나 유전자 조절과 관련해 주로 연구되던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은 히스톤 변형, 특히 에이치 삼 케이 삼 이 삼와 관련이 있습니다. 즉, 유전자 프로모터에서 히스톤의 메틸화를 통해 유전자 발현을 조절할 수 있는 단백질이에요. 그렇다면 이 피에이치에프 이십이 골아세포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이천십칠 년 한국 연구진이 본격적인 실험에 나섰습니다. 삼. 실험의 구조와 방법. 이 논문에서는 주로 엠씨 삼 티 삼 마이너스 이일 세포라는 생쥐 유래 전구 골아세포 세포주를 사용했습니다. 먼저 연구진은 피에이치에프 이십의 발현을 인위적으로 높이거나 줄이는 방식으로 실험을 설계했어요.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과발현시킨 경우, 씨알엔에이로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억제한 경우, 그리고 정상세포를 대조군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세포군에서 알유엔엑스이의 발현 수준, 골 형성 마커, alkaline phosphatase 에이엘피 활성, 그리고 칼슘 침착 수준 등을 측정했습니다. 또한 염색 실험과 알티-피씨알, Western blot, ChIP assay 등을 이용해 피에이치에프 이십이 실제로 알유엔엑스이 유전자 프로모터에 에이치 삼 케이 삼 이 삼를 증가시키는지도 확인했어요. 사. 주요 결과 요약. 결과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과발현한 세포에서는 알유엔엑스이 엠알엔에이와 단백질 수준이 모두 증가했고 골 형성 마커들도 증가했습니다. 에이엘피 활성과 칼슘 침착도 증가해 골아세포 분화가 촉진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억제한 세포에서는 반대로 알유엔엑스이와 골 형성 관련 마커들이 감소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CHIP 실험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피에이치에프 이십이 알유엔엑스이 유전자의 프로모터 부위에 결합하면서 에이치 삼 케이 삼이삼 수준을 높이고 이로 인해 알유엔엑스이 유전자 발현이 증가한다는 메커니즘이 직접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왜 중요한가? 이 연구는 단순히 피에이치에프 이십이라는 단백질의 기능을 보여준 것을 넘어 골아세포 분화 조절의 새로운 분자적 타겟을 제시한 것입니다. 만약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조절함으로써 뼈 형성을 촉진하거나 억제할 수 있다면 골다공증, 골절 치유 지연, 노화 관련 뼈 질환 같은 문제에 대한 치료 전략 개발에도 응용 가능성이 있어요. 또한 이 연구는 히스톤 메틸화 조절을 통한 세포 분화 제어라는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즉, 유전자 스위치를 켜고 끄는 후성 유전학 에피제네틱스의 실질적인 응용 예시이기도 하죠. 여러분, 만약 피에이치에프 이십을 타겟으로 하는 약물이 개발된다면 실제로 골다공증 치료제가 될 수 있을까요? 혹은 암세포에서의 역할과는 반대로 정상세포에서는 이런 좋은 기능을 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궁금한 분들은 아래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과학을 전하는 채널이었습니다.